시원 출발! 왔다 갔다 채원아, 왔다 갔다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자, 폼 멋있게 잡고 왔다 갔다. 왔다 갔다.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 내려가 내려가.
내려가?
아니, 서 서 서 서 서. 시원이 내려가. 시원이 왔다 갔다. 왔다 갔다. 자, 이시원이는 그냥 내려가고, 시원이 내려간 다음에 채원이 내려가. 내려가, 시원이 내려가. 왔다 갔다 내려가. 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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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내려가, 빨리 한 명씩. 한 명씩 내려가. 어.
나부터 갈게. 왔다 갔다.
어, 어. 빨리 시원이도 내려가, 이제. 자, 왔다 갔다 하면서 가. 또 왔다 갔다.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.